여호와께서 너와 네가 세울 네 임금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네가 거기서 목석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네가 놀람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네가 많은 종자를 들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네가 포도원을 심고 가꿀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경내에 감람나무가 있을지라도 그 열매가 떨어짐으로 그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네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되므로 너와 함께 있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희 중에 우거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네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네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그에게 꾸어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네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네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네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멍에를 네 목에 메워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라. 곧 여호와께서 멀리 땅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가 날아오는 것 같이 너를 치러 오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보살피지 아니하며 유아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먹어 마침내 너를 멸망시키며 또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소의 새끼나 양의 새끼를 너를 위하여 남기지 아니하고 마침내 너를 멸절시키리라. 그들이 전국에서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네가 의뢰하는 높고 견고한 성벽을 다 헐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의 모든 성읍에서 너를 에워싸리니 네가 적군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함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자녀 곧 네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남자까지도 그의 형제와 그의 품의 아내와 그의 남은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가 먹는 그 자녀의 살을 그중 누구에게든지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맹렬히 너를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그에게 남음이 없는 까닭일 것이며, 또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부녀, 곧 온유하고 연약하여 자기 발바닥으로 땅을 밟아보지도 아니하던 자라도 자기 품의 남편과 자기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가 낳은 어린 자식을 남몰래 먹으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생명을 에워싸고 맹렬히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얻지 못함이리라.
오늘 말씀은 불순종의 종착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로 언약을 맺었는데 그 언약을 배반하고 어, 살아갈 때 이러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너희가 실제적으로 역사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어, 너희가 포로 끌려감과 또 너희가 농사를 지어도 풍족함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무엇을 바라보아 버렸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에서 그 복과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아야 되는데 그들의 시선이 눈에 보이는 물질과 번영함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결국 그 문제로 인해서 그들이 가나안의 우상들을 섬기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되어버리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삶의 여정 속에서 우리의 여러 가지 환경 가운데서 지금까지 살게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해야만 합니다. 제가 종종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나라가 전쟁 이후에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정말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거의 끝에서 꼴등에 해당됐던 나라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게 되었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기에서 멈춰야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하느냐, 누구 때문이다, 뭐 대통령이다, 또는 뭐다. 물론 그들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도 일하시지 않으셨다면 이런 번영함을 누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백이 어디에를 뛰어넘어야 되느냐면 눈에 보이는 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고백이 있어야만 합니다. 만일 그것이 없다면 결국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앗아가 버릴 것이다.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또한 믿음의 사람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을 이겨야만 합니다. 그 시험이 무엇이냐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풍요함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옆에를 보니까 더 풍성하거든요, 딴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눈에 보이는 것을 더 쫓아갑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가나안의 우상들을 섬기는 자리까지 나아갑니다. 여러분, 실제로 모든 종교와 기독교가 다른 게 있습니다. 모든 종교는 기복주의입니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모든 종교에서는 이 귀신에게 잘 보여서 내가 화를 면하고 그리고 귀신에게 제사를 바치고 잘 바쳐서 이사, 이 귀신이 나에게 복주기를 바란다. 이것이 모든 종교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종교의 모든 것의 중심은 누구냐면 사실은 자기 자신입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우리가 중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중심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기독교는 하나님 앞에 복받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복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내가 중심이 됩니다. 우리는 그 중심을 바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에 대한 감사의 고백이 있는 종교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종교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회 공동체를 이야기할 때 우리가 순례 공동체다, 순례자다 이런 이야기를 자주 말씀을 드렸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 땅을 목표로 하고 살지 않습니다. 근데 모든 종교를 봐보세요. 이 땅에서 많은 것을 누리고 잘 살고 무병하고 이것을 꿈꿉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그것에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주어진 삶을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다가 주님의 나라에 이르러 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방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 믿음의 순례 공동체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너희 조상들 중에서 잘못했을 때 이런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표징과 훈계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한번 버려버리시겠다 이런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들에게 교훈이 되어서 그 다음 세대에게 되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그런 이야기를 하지요. 어, 훈계와 또 내침은 다릅니다. 훈계라고 하는 것은 그가 다시 되돌이킬 수 있는 것이고, 내침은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 표징과 훈계를 통해서 너희의 조상들이 이러이러해서 잘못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징계하셨는데 너희가 언제든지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그 교훈을 삼아서 다시 회복의 역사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이 신명기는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왕정시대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이 아직 정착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러이러이러 하게 되면 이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뒤로 이스라엘 백성들 몇백 년을 살아가다가 결국은 그들이 무너져 버리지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함으로 인해서 바벨론으로 포로 끌려가는 일들이 실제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이 두 가지의 사건이 다 과거의 사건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하나님이 신명기에 먼저 예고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서는 이 일을 그대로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것이 교훈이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끝까지 살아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눈앞에 보이는 풍요와 이런 것에 욕심에 끌려버리면 결국 하나님의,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를 부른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어, 고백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눈에 보이는 풍요와 번영함에 멈춰 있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어, 제가 앞에 말씀드렸지만 타종교는 모든 것이 여기에 멈춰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기복주의로만 가버린다 이러면 문제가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실제로 우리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과 모든 이들, 또 구약의 선지자들도 풍요함을 누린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성경에서도 보면 솔로몬이 풍요를 누렸다, 그런데 타락했습니다. 솔로몬을 가리켜서 역대기에서는 다윗의 뒤를 이었다라는 평가를 결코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를 두 쪽 나가게 만들었고 우상을 가져온 사람으로 평가를 합니다. 성전만 지은 사람에 불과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끝까지 잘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눈이 풍요로움에만 머물러 있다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일로 인해서 신앙적으로 타락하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가게 되는 그런 잘못을 범하게 되었고 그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가 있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배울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결국 풍요가 신앙의 목적이 되면 신앙은 변질됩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에도 많은 일들이 그렇습니다. 과거에 어떤 그 어, 뭐 단체라고 할까요? 뭐 기도원이라고 할까요? 이런 데를 보면 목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병 낫는 것, 그리고 잘 사는 것, 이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은 것 같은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럼 다 예수를 떠나가 버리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은 풍요와 병나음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말씀과 은혜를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믿음의 순례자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불순종의 대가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혹독했느냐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셨고 이끄셨는데 그것을 잃어버리고 눈앞에 보이는 것에 머물러 있을 때 혹독한 고통과 고난을 겪게 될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고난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물론 우리나라가 이스라엘 백성은 아닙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은 아닌데 믿음의 사람들이지요. 우리나라가 지금 풍요로움과 번영함을 누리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혹시 이 시대에 우리의 눈과 우리의 사고가 이 땅에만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닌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아야만 합니다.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대화 속에서도 보면 이런 부분에서 여전히 넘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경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질서를 따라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다는 거예요. 즉 세상적인 가치관 그리고 세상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을 우선시하고 살아가고 거기에 흔들려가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신앙은 어떤 신앙입니까? 우리가 다니엘서를 보더라도 아시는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신앙이 되어야만 합니다. 즉 우리가 이 땅의 삶이 목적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스갯소리로 종종 이야기를 하잖아요. 제가 절대적으로 아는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백 퍼센트 예언한 대로 이루어질 겁니다. 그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다 죽는 겁니다. 여러분 언제인지 모를 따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살고 큰 것을 누릴 것처럼 속고 산다라는 거예요. 그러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 땅에서 내게 주어진 삶이에요. 그러면 내게 주어진 삶 속에서 오늘 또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다가 주님의 부르시며 주님 내가 오늘 또 주님 앞에 살아가다가 갑니다. 이런 고백이 있어야만 해요. 그런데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면 이 땅에서 떠나지 않으려고 하더라고요. 제가 과거에 그 여러분 아시는 그 황성주 박사 아실 텐데요. 이 황성주 박사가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학교도 세웠고요. 그런데 그분과 교제하면서 강의를 몇 번 들은 적이 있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암이 삼 기 정도 되면은요, 목사님들 제발 나으라고 기도 좀 하지 마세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하시는 이야기가 이제 암 삼 기, 사 기가 되면 하나님이 부를 때가 됐다는 거예요. 그 전에는 수술하고 노력하고 그 전에는 사인이고 그 전에는 자기 몸을 잘 관리하라는 사인인 반면에 삼 기, 사 기가 되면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가 돼서 이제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가야 될까를 좀 준비하세요. 이렇게 좀 말씀 좀 제발 좀 해주세요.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물론 이 땅에서 연약한 육신이 있을 때 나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회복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만 멈춰 있는 거예요. 여러분 회복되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런데 회복되지 않고 주님이 나를 불러가신다면 내가 주님의 나라에서 눈뜰 것을 바라보고 오늘 또 살아갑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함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게 여러분, 믿음 생활은 오늘 이 땅에서의 순례자의 삶입니다. 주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놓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못 놓거든요. 어떻게든지 더 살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라고 생각을 해보면 천국에 대한 확신이 좀 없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신앙은 이 땅의 풍요와 번영과 오래 삶이 목적이 아니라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다가 주님이 부르시며 언제든지 그의 나라에 갈 것을 내가 바라봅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러할 때 주님의 동행하시는 역사, 인도하심의 역사, 때를 따라서 풍요를 누리고 때를 따라서 그때그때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믿음의 순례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의 순례자로 살아가야 되는데 눈앞에 보이는 풍요와 번영으로 결국은 넘어져 버린 그 역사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매 순간 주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게 하셔서 우리의 시선이 이 땅에만 또 눈앞에 보이는 풍요와 번영에만 머물러 있지 않게 하시고 내게 주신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역사와 동행하심을 의지하는 믿음의 순례자로서 오늘 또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곡조 들리 내 마음 기쁘도다. 아름다운 멜로디 날마다 주 찬양해. 노래하는 순례자 구주의 손잡고 약속의 땅 찾아서 길 가는 순례자. 주께서 내 짐 지시니 발걸음 가벼웁다. 주님의 그 크신 은혜 날마다 찬양하리. 노래하는 순례자 구주의 손잡고 약속의 땅 찾아서 길 가는 순례자. 언젠가 강 건너 주를 기쁘게 만나리니 순례자 나가는 길에 두려움 없으리라. 노래하는 순례자 구주의 손잡고 약속의 땅 찾아서 길 가는 순례자 노래하는 순례자 구주의 손잡고 약속의 땅 찾아서 길 가는 순례자.